이제 5월인데요. 그동안 변덕스러운 날씨 때문에 감기에 걸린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또 봄철 알레르기 비염까지 겹쳐서 코질환이 만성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 우리 아이들 건강뿐만 아니라 학습에도 장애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코질환과 학습 장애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코비한의원 이판재 원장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무래도 원장님 코가 불편하면 공부 집중도 안 되고 불편하잖아요.
예.
근데 이게 학습 장애까지 이어진다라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예.
이 코질환과 아이들 학습 어느 정도나 영향을 미칩니까?
예. 일반적으로 학습장애의 정의를 보게 되면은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기타 수학 계산 능력에 심한 곤란을 겪는 그런 경우를 학습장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학습장애의 유형이 정상적인 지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서적인 문제나 사회적인 문제로 학습에 많은 장애를 일으키는 그런 경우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 큰 원인으로는 환경적인 요소를 들 수 있는데요. 학습장애는 최근에 그 중금속에 오염되면서 면역 기능이 떨어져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주로 이제 납이나 수은 같은 그런 종류의 오염이 돼서 지적인 장애를 초래할 수 있고, 또 혈액 속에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해서 일어날 수 있는데, 최근에 가공식품을 많이 먹다 보니까 야채라든가 채소에 들어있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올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비염, 코막힘 증상을 호소하는 학생들을 조사해 봤더니 51% 가까이가 저성장을 나타내고 70% 정도의 학생들이 평균 성적이 대략 한 50위권 바깥쪽으로 그렇게 있는 그런 게 최근 동양의학 학술대회에서 발표된 그런 상황입니다.